연꽃마을, 어, 연체험관이라고 이렇게 되어 있네요. 어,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포장, 비포장, 어, 공원 주차장인 것 같아요. 어, 저기 화장실도 있네요. 좌측에. 차는 못 들어가게 돼 있고, 여기 이렇게 입구가 되어 있잖아요. 여기서, 어, 주차하고, 어, 차박을 하시든지 이렇게 하면 될 것 같습니다. 둘러보도록 하겠습니다. 화장실은 보니까 있긴 있는데 여기는 잠겨져 있습니다. 여기서 주차장에서, 어, 일단 차박을 좀 하고 이렇게, 어, 산책을, 에, 하고 있습니다. 아, 해도 이제 저물어 가니까, 어, 잠자리를 만들어야 되겠네요. 이렇게 트레킹길이 아주, 음, 정에 들게끔 만들어 놓은 것 같아요. 저렇게, 어, 구경할 수 있는 것도 만들어 놨고, 어, 낚시나 야영, 식물 채취 이 행위를 금지한다고 하니까, 어, 이런 데서 야영을 하면 안 되겠죠. 아, 전망대가 저쪽에, 어, 좌측에 있고요. 또, 어, 물이 엄청나게 많습니다. 좌측이나 우측이나. 이 연꽃이 많이 피나 봐요. 연꽃마을이라고 하는 거 보니까 여기가 굉장히 넓습니다. 생각보다 끝이 없을 정도로, 어, 넓어요. 아, 오랜만에 이렇게 또 운동하고 트레킹 하니까 좋네요. 바람도 살살 불고 아주 길이, 예, 아주 멋들어지게 되어 있네요.
저기도 이렇게 전망대가 있네요. 저쪽 도로가에서 이렇게 들어오나 봐요. 들어올 수가 있도록 되어 있나 봐요. 한번 저 끝까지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음, 연꽃마을답게 이쪽에 다 연, 연꽃이 있네요. 연꽃 축제도 하는 것 같은데, 음, 저 전부 다 연꽃이. 연꽃 피면 이쁘겠습니다. 저기 전망대가 있네요. 어, 전망대 쪽으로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엄청나게 여기가 연꽃 그 마을이 호수가 어마어마하게 크네요. 이게 팔당댐인가? 아니지. 청평댐도 아니고 팔당댐도 아니고. 아까 오면서 뭐라고 써져 있던데. 이렇게, 어, 전망대로 한번 가보겠습니다. 돌다리를 건너서, 어치. 어, 설마 씨. 어머야 깜짝이야. 오우 씨. 죽을래? 고기 새끼인지 무슨 저기 뭐야 개구리인지. 어우 깜짝 놀랐네. 그 왜 산에서 그 가방끈 그게 내 팔을 건든다거나 그러면 깜짝깜짝 놀라잖아. 그런 거 같, 그런 경우인 것 같습니다. 어우 깜짝 놀랐네. 씨. 이렇게 조용한 데 오면 저런 것 때문에 깜짝깜짝 놀라요. 연, 연꽃이 막 떨어진 것 봐. 어우. 설마 이게 뭐 무너지는 거 아니겠죠? 어우 근데 겁난다. 이게 좀 울타리를 좀 더 높이 좀 치지. 왜 이렇게 해놨대? 어우 씨, 빠질 것 같은 느낌. 어우 조심조심 가고 있어요. 자, 여기 이렇게 보시면 하늘도 굉장히 이쁘네요. 이제 노을이 질라고 이렇게 하고 있네요. 자, 마을 전경이 이렇습니다. 음, 굉장히 넓고요. 끝이 없을 정도로 넓습니다. 전망대가 곳곳에 있고, 또 연꽃들이 저기 여기 보시면 저렇게 있잖아요. 연꽃들이 그 씨를 뿌리고 안에서 자라고 있나 봐요. 자, 요렇게 어, 오늘은 아무래도 밤도 늦었고 이쪽에서 어, 차박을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아, 이제 배가 고프네 슬슬.
배도 고프고 그래서 오늘은 막걸리를 좀 특이한 걸 사왔어요. 오이씨, 개구리인가 봐요. 황소개구리인가? 여기 낚시가 금지돼 있어서 낚시하면 안 돼요. 근데 여기 군데군데 하는 사람들이 있네. 근데 여기는 진짜 사람들이 없어요. 어, 토요일날 일요일날도 없는데 여기가 춘천이거든요. 춘천. 그리고 여긴 또 화천군이라고 돼 있네. 아까 저기는 춘천인데 여기는 진짜 뭔가 좀 관리 좀 해야 되겠다. 사람이 없으면 사람이 오게 만드는 방법이 뭘까? 그건 내가 볼 때는 캠핑이나 차박이나 그런 거밖에 없어요. 아, 아깝네요. 이렇게 좋은 곳을 사람들도 잘 모르고. 그래서 제가 오늘 촬영 온 거 아니겠습니까? 일단 오늘은 막걸리를, 아, 이거 하-, 이야기를 하다가 말았네. 막걸리를 저번에는 알밤 동동 그걸 가져왔잖아요. 이번에는 가평 잔막걸리를, 어, 사왔습니다. 저녁에 알딸딸하니 한 잔 먹고 자고, 그리고 내일은 아마 양구? 양구 쪽으로 갈 것 같은데요. 고기가 뭐가 잡히나? 화장실이 없는 거 빼고는, 어, 좋습니다. 환경이 굉장히. 화장실이 있긴 한데 그 문을 잠겨 있어서 화천군에다가 전화할까요? 문 열어달라고. 그 가평 잔막걸리 마시고 오늘은 홍어회를 좀 사왔어요. 삭힌 거. 근데 뭐 오리지널 홍어회는 아니고요. 그냥 마트에서 파는 그런 홍어회입니다. 그거에다가 음, 김치 만든 거 있으니까 그거 싸온 거 하고 먹고, 음, 간단하게 먹고 이제 자야 될 것 같아요. 자, 여러분, 제가 오늘 소개를 많이 시켜드렸죠? 여기저기. 그러니까 이게 시골이나 이런 강원도나 이렇게 오다 보면 도로 쪽에 아니면 도로 안쪽에 보면 곳곳에, 막 발음이 세지? 곳곳에 좋은 데가 되게 많아요. 그냥 지나쳐서 모를 뿐이지. 어, 그러니까 차박하고 캠핑하고 뭐 이러신 스포츠 아웃도어 하시는 분들은 그런 걸 운전하면서 어, 유심히 보는 것도 한 가지 방법입니다. 하, 좋습니다. 어, 운동하니까 이렇게 에이씨. <coughs> 나뭇잎이 입으로 쏙 들어가 버렸네요. 아우, 죄송합니다. 아, 배고픈지 이제 나뭇잎, 나뭇잎, 나무 씨를 다 먹네. 아, 날라와 가지고. 아, 근데 초록색이 진짜 이쁘긴 이쁘다. 이렇게 보니까. 하, 눈이 맑아지는 느낌이에요. 완전 모, 모를 낸, 그, 왜, 모를 낸 느낌? 그런 거네요. 에이, 배가 고프니까 별걸 다 씹어먹네. 아, 네, 진짜. 씨가 날라와가지고 제 입속으로 쏙 들어간 거예요. 아, <laughs> 이런 것도 하나의 에피소드죠. 아, 재밌습니다. 아니, 저는 아까 현지산가 거기 마을 쪽에 가, 그 강이 있어요. 여기 강이 있어요. 근데 그쪽으로 가려고 했는데 그쪽이 다 막혔어요. 어, 그래서 바로 각, 바로 옆에 <coughs> 이런 연꽃마을, <clears throat> 연꽃마을이 있으니까 오셔서 <coughs> 가게에서 좀 맛있는 것도 근처에서 사시고, 연꽃마을 가게에서, 가게가 있는지 모르겠는데, 아이고 살이 걸렸네. 오셔서 마을에서 좀 구매도 좀 해주시고 그러면 서로 좋잖아요. 저기는 뭐지? 근데 공원인가? 공원 같은데. 저기 저 하얀 그 건물 바로 앞에 말입니다. 차들이 돼 있으니까 내일 가면서 한번 구경을 해봐야 되겠네요.